자, 오늘의 인디 게임, 예, 데모 버전 세 번째 레인 온 유어 퍼레이드. 그러니까 뭐 움직이면서 그냥 비 뿌리는 게임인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만. 그 옛날에 그 뭐지? 그 데스 머식 있잖아요. 뭐 그런 거에 좀 그 라이트한 버전인 것 같네요. 자, 시작 한번 해볼까요? <laughs> 옛날에 그 피스데스 말고 그거 있잖아. 뭐였지? 그 이름이 뭐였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할아버지 재미난 이야기 해줘.
이야기! 아, 어디 보자. 내가 옛날에 만난 구름 이야기를 해줬던가.
에이, 이거 엄청 지루할 것 같은걸.
호호호! 얘야, 구름 이야기는 절대 지루하지 않단다. 구름은 원하는 곳으로 어디든 갈 수 있지. 또 어디나 비를 뿌릴 수 있어. 지금 네 머리 위에도 비를 뿌린단다. 그 비는 산성비라서 네가 맞게 된다면 탈모가 올 거란다. 조심하렴.
<laughs> 알았어. 그럼 그 구름 이야기나 해줘.
우선 안경 좀 쓰자구나. 그 구름을 조심해라. 탈모가 걸릴 거란다.
옛날 옛적에 큰 꿈을 품은 작은 구름이 살았답니다. 그 꿈이란 인싸가 되는 건가? 어디든 비를 뿌릴 수 있는 옛날 이야기 속의 장소를 찾는 것이었죠. 작은 구름은 짐을 꾸려서 세계를 떠도는 여행을 떠났어요. 신비롭고 전설적이며 아주 유명한 시애틀을 향해서요. 왜? <laughs> 왜지? 뭐지? 왜지? 신랑 신부를 흠뻑 젖게 하고 모든 인간을 흠뻑 젖게 하고 별은 이 레벨을 클리어하는 데 필요한 거. 빰 빠바밤 빠바밤. 아, 지금 구름 지금 뭐야? 근데 게이지가 따로 있구나. 이게 물 게이지가 있네요. 가속도 없나? 대시 없어? 좋아, 빨리 와 신부. 그래야 같이 적시지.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씨. <laughs> 모든 인간을 적시세요. 좋았어, 됐다. 장식이 열렸어요. 잠깐만, 다음 종료하면 다음 레벨 가나? 장식은 어디서 보냐? 여기가 아니고.
구름이님 도와주세요. <laughs> 구름이님 도와주세요. 나 쓰레기통에 불 다 뿌리는데 자꾸 난 인간들이 나한테 불을 질러요. 불을 모두 끄고 인간들을 따끔하게 혼내주지 않을래요? 대활 중인 모습을 사진 모드로 멋지게 찍어줄게요. 화면 메시지가 날 때 확인해봐요. 불을 전부 끄고 모든 인간을 흠뻑 젖게 하세요. 이거 아이씨, 전부 폭발해버리네. 야, 너도 웃지마, 이씨. 얘는 안 졌네? 에이, 젠장. 저건 안 졌네. 그 사람한테도 물이 붙어. 좋아. 여기는 아니, 잠깐만, 이걸 다시 들어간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리 꺼져! 시작 안 해. 다음 페이지를 갈 거야. 레벨 끝내기. <laughs> 아, 갑자기 개빡치네. <laughs>
어허, 이게 누구실까? 어린 구름 아니냐? 내가 누구냐고? 나는 할배 구름이란다. 세상만큼 나이를 먹었지. 그래, 난 최초의 밈이 태어났을 때부터 존재했단다. 심지어 팥죽송도 기억하지.
아, 진짜 이거 씨, 저 어디서 틀린 냄새 안 나요, 이거? <laughs> 어디서 틀린 냄새 안 나, 지금?
네, 제가 장인 조언을 잘 들으렴. 세계를 돌아다니다 보면 멋진 모자를 얻게 될 거야. 구름이 어떻게 모자를 쓰지 싶을 테지. 아, 그냥 구름 집에 들어가면 돼. 어서 한번 해보렴.
진짜 팥죽송 같은 소리 하네, 진짜, 씨. 빰빠바밤 빰빰빠바밤. 좋아. 그리고 면상 판때기. 잠깐만. 오, 내가 그릴 수도 있어? 아이씨, 컨트롤 Z 안 먹잖아, 이거. 아, 이렇게 찍히는 게 어딨어. 잠깐만. 아오, 씨.
좋아, 무난하게 간다. 다음에 정출할 때, 씨, 그림 하나 생각해 와야겠어. <laughs> 좋았어. 근데 이거 그러면 비 뿌릴 때 얼굴 표정도 달라지나? 폭탄이 뻥뻥 터질 수 있게 보호해주세요. 아. 이거 카운터 스트라이크 그런 게임 아니야, 이거. 이 옆에 있는 거야, 수염이요! 아니, 이게 팔자주름이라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내 구름은 아직 안 늙었다고. 가지마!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개 많이 오는데요. 잠시만요. 야, 존나 많이 오는데 이거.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니, 폭탄에 차로 왔다가 비 맞는다고 그냥 가는 게 어딨어, 이씨. <laughs> 얼티가 없네, 진짜. 구름이님 도와주세요. 인간들이 나무를 전부 가져가 버렸어요. 제가 누구냐고요? 개구리죠. 유명한 90년대 게임이 나왔잖아요. 초면인 것처럼 그러세요. 90년대 게임에 나온 개구리가 뭐가 있었지? 아씨. 그 길 건너 친구들 그런 게임 말하는 거구만, 이거. 팔자주름 아니라고, 수염이라고. 뭐야, 애들은 건들지 마. <laughs> 인간은 물에 적시지 말고. 힘들겠는데. 물 보충이 되는구나. 물 주세요. 아씨, 이거 얼마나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근데 애들 안 적시고서 저거 하기 힘든데? 생각보다. 호! 뭐야, 램프 다 안 젖었어? 아이, 젠장할. 팔자주름 아니라고. 아이씨, 짜증나네. 야. 아, 수염이라고. 아이씨, 개빡친다, 이제. 안 되겠어.
나 열받았어. 잠깐만. 그러면은 따라 그릴 만한 거. 야, 이 태미인데 태미 같지가 않냐, 어떡해? 턱수염 아니라고, 이씨. 아, 개짜증나네, 진짜. 씨. 야! 그만해, 그만. 어? 너네 그러다가 막, 너 진짜 막 이상한 거 그려버릴 수가 있어. 뭘 그리지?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역시 이런 거는 이걸 그려야지. 너무 위다. <laughs> 좋았어! 좋았어, 이거지. 뭐야! 야! 내 얼굴 어디 갔어! 다시 그려야 되잖아, 이씨. 야, 스페이스바를 눌렀는데 왜 얼굴이 지워졌냐? 아, 이거 다시 그려야 되잖아, 이러면. 아, 귀찮게 시리. 아니, 방금 잘 그렸는데, 나름. 아이씨, 아까보다 뭔가 마음에 안 들어졌어, 지금. 됐나? 됐다. 아까 게 더 나은데, 지금. 아, 지워져버려. <laughs> 와, 센즈! 아, 안녕, 구름이야. 난 벌레 버기라고 해. 이게 최종 빌드가 아니란 거 알려주려고 개발자가 널 여기 끼워 넣었단다. 이게 다야. 내가 존재하는 유일한 목적이 바로 이거라고. 너 다시 날 볼 수 없겠지. 딴 캐릭터는 대화도 길고 카메오로 출연하는데 왜 나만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야.
넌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잖아. 내가 13세기 그리스 거. <laughs> 아, 어쩌라고. 저리 가. 알았어. 버그 있으면 내가 알려줄게요. 알려주는 거 귀찮네. 비 뿌리자. <laughs> 아니, 봤잖아 아까. 왜 또 여기야? 그렇지, 여기로 가야지. 모두 태워버리세요. 어떻게? 에? 태우라고? 이건가? 아, 사악한 인간놈들! 이런 날 너 같은 녀석들은 지옥에 가버려야 돼. <laughs> 이런 날 새들은 지저귀고 구름은 반짝이고, 이런 날 너희 같은 인간들은 다 불타 없어져야 돼. <laughs> 후! 좋아요. 얼굴을 커버한다니 씨.
어린 구름아, 정말 대단한 일을 해내고 있구나.
아, 그렇죠. 제가 인간들을 좀 지옥에 빠뜨리고 있죠.
넌 언젠가는 나만큼 커질 게다.
<laughs>
천둥의 힘을 지닌 구름도 있다는 걸 아니? 그런 힘을 배우는 게 가능한가요? 하고 묻겠지. 당연하지. 클라우드 벅스로 새 힘을 구매할 수 있단다. 농담이란다. 코인도 없고 소익결제도 없어. 게임을 즐기다 보면 그냥 저절로 열린단다. 정말 혜자 아니니?
이거 우리나라 게임이요? 이게 번역이라기에는 뭔가 너무 초월 번역인데? 왜 안 돼 이거? 천둥 능력을 열었어요. 지금 해보세요. 이런 날엔 너희 같은 꼬맹이들은 지옥에 나가야 돼. <laughs> 이런 날엔 너희 같은 꼬맹이들은 지옥에 나가버려야 돼.
여기서 물 빨아들일 수 있구나. 좋아. 이런 날에 너희 같은 녀석들! 좋아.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그놈의 씨, Sand Blast인지 Ghost Blast인지 그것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지 알아? <laughs> 레이저 포 하면 뭐 던다냐고! 레이저든 레이저포든 너도 저리 꺼져! 이 자식! 빠밤! 글로벌 순위표는 나중에 나오겠지? 우산도시. 노란 밀을 파괴하세요. 모든 탈 것을 녹슬게 하세요. 모든 인간을 흠뻑 적게 하고 까마귀를 쫓아내세요. 왠지 농작물 다 자라게 하는 비밀 미션 같은 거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내 물 내놔!
아니 좀 미안해지는데 이건? <laughs> 미안한 거랑 때리는 거랑 별개지. 응, 미안하긴 한데 때릴 거 때려야지. 매. 인간은 번개 한 방에 안 죽어. 걱정 마. 아! 이게 어떻게 해야지 탈 것을 녹슬게 할 수 있는 거지? 녹이 쓴다. 물 말고, 단순히 물 말고 다른 게 있는 건가? 좋았어. 목화도 전부 태워. 그렇지. 하하, 인간놈들! 올해 농사는 끝이다! 너희들은 나에게 재물을 바치지 않았지. 올해 농사는 이걸로 망했다, 너희들. 하하하!
녹슬게 하는 건 어떻게 할까? 얼굴 까판다리 씨. 녹슬게 어떻게 하지? 물로 그냥 물 뿌리는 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물 뿌리는 걸로는 안 돼 이거. 다른 방법이 있을 거예요. 응? 나가기? 까마귀도 다 못 쫓아냈잖아. 이걸로 안 되고. 까마귀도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죠 지금? 아니 어떻게 해야 차가, 아! 아하! 이게 센즈지! <laughs> 아! 이 서늘하고도 묵직한 감각! 이거 인간들한테 부리면 어떻게 되지? 오우씨, 야 미안해! 미안해! 죽일 생각은 없었는데! 잠깐만, 미안해. 아, 이건 고의였어. 고의지 그래. 응. 야, 인간들 다 죽이면 그것도 도전과제 있을라나? 갑자기 궁금해지는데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지는데? 자동차 하나 어딨지? 후! 좋아요! 아, 다 죽여볼 걸 그랬나? <laughs> 고닥고닥! <laughs> 바로 들고 가자 우리. 응? 핀! 뭐야 끝이야? 벌써? 하긴 데모니까 뭐 그럴 수 있지.
좋아, 오늘 밤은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구나.
아, 더 듣고 싶어요 할아버지.
더 많은 이야기가 찾아올 테니 걱정하지 말려무나. 내년에 DLC를 사렴. 그리고 스팀의 찐 목록에 게임을 추가해놓고.
<laughs> 할아버지! 제3의 벽 넘지 말라 그랬잖아요. 자기 전에 은근슬쩍 대기업으로 홍보하면 안 되지.
아니야. 아니야, 언바운드 칼케이션은 어쩌죠. 그냥 사람의 맵이 골방이 멋져. <laughs> 알았어, 그럼 좋은 꿈 꿔. 잘자, 잘자.
그래, 내가 죽였습니다. 왜? 죽이면 안 됩니까? 뭐야? 응, 구독이요. 응. 아니, 나중에 찜해놓고 어차피 알아서 할 거예요. 좋아. 지옥의 시간을 보여주마. 이 사악한 인간놈들. <laughs> 이 사악한 인간놈들! 지옥을 보여주마! <laughs> 모든 생명체를 죽여버릴 것이기에. 몰살루트 간다. 까마귀는 안 죽네, 그 와중에. 나는 구름이 좋아요. 응, 그래. 뭐야, 다시 일어나는데? 아, 안 죽는구나. 아, 아쉽구만. 그러니까 그냥 벌떡 일어나네요. 에이. 뭔가 갑자기 짜게 식었어. 그치, 인간은 우라늄 1kg 정도는 섭취해도 안 죽습니다. <laughs> 맞는 건가 이거? 이게 맞나 이거? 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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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뿌리면 죽나? 반응도 안 하네 이제. 야, 어떻게 이걸 참을 수 있지? 비구름 생긴 게 이상하다고요? 센즈운이라고, 그 뭐야, 새들이 지저귀고 꽃이 피어날 때 이제 너 같은 인간들을 지옥에 빠뜨리는 구름이에요. <laughs> 새도 지지고 꽃은 이제 피어났다 지고 있죠, 이제. 예. 이제 지금 가스트 블래스터가 없어가지고 그 대신에 빠루 들고 다니긴 하는데, 빠루 대신에 액세서리 꽃이 있었으면 딱인데. <laughs> 그죠? 아, 근데 뭔가 좀 아쉽다. 뭔가 아쉽다. 하긴 이게 뭐지? 나 같은 잔인한 놈이 하는 게임은 아닌 것 같긴 해. 아하! 인간은 번개 맞고 방사능에 노출돼도 죽지 않는다고. 야! 일로와 이 녀석! 얘는 뼈가 안 보이네. 나가자 이제. 정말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할 수밖에 없겠군요. 어떻게 방사능 맞고 죽지 않는 인간이 있을 수가 있다니. <laughs> 나가기 때문에 뭐야? 못 나가는 거야 이거? 야! 게임이 날 속였어! 게임이 날 속였다고! 나가기라면서 왜 안 나가지는데 대체? <laughs> 게임이 날 속였어! 젠장! 꼬댁! 빽! 아니면은 얘네들을 나가기 쪽으로 내보내야 되는 건가 설마? 잠깐만. 그렇다면? 나가 빨리! 좋아, 얘가 이걸 저 별을 밝게 한다면?
별게 없잖아. 이게 아니라니. 양을 내보내야 되나?
이런 게 뭔가 있을 줄 아는데 아무것도 없다니. 아이 젠장. 에이, 시간만 낭비했구만.
양 내보낼까? 양 빠르다. 양 빨라. 돼, 이거 될 수 있어요. 가자. 가자, 양! 준비됐어, 양? 준비는 됐는데 이게 답이 아니네요. 에이, 젠장. <laughs> 아쉽구만. 아, 생긴 것이 개띠껍다, 진짜. <laughs> 생긴 거 진짜 개띠껍다, 진짜. 자, 그러면은, 예. 오늘의 Sand on Your Paradise, Parade. 예, Sand on Parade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이것도, 정출 나오면은 정출 좀 기대해봐야겠구만. 어? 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